안녕하세요. 이박사 아카데미 지혜 영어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랑한다는 것, to love입니다. To love. 예, 좋은 단어죠, 아주. 네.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When you feel happy looking at a flower, it is not the flower, but you who are happy. When you love someone, you are the one who becomes happy. Loving others is the way to be happy for yourself. 예, 아주 지혜로운 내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When you feel happy looking at a flower, 예, looking at a flower 하면서, 예, flower를 보면서 너가 아주 행복하죠. 그때 보통 우리가 꽃을 보면 아주 그냥 좋은 감정이 일죠. 예, I feel happy한 감정이 일 때, 요것이 그때 it is not the flower but you who are happy. happy한 사람이 not the flower, 그 꽃이 아니라 바로 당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꽃을 봤을 때, 예, 꽃이 행복한 건가요? 아니죠. 꽃을 보고 내가 행복한 거죠. 예. 마찬가지로 when you love someone, 누군가를 사랑할 때 you are the one who becomes happy. 예, 행복해지는 사람은 becomes happy 하는 사람 누굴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네, 사랑하는 그 자체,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네, 맞는 얘기죠. 네. 그래서 loving others, 예, 다른 사람을 그래서 사랑한다는 거, loving others is the way to be happy for yourself. 예, 방법이다. 어떤 방법이냐면 너 자신을 사랑하는, 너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네, 공감하시나요? 네, 우리 항상 사랑할 때 이제 행복감을 느끼죠. 맞습니다. 근데 요 사랑이 굉장한 괴로움으로 바뀔 때가 있죠. 그때는 언제죠? 예, 내가 사랑한 만큼 대가를 못 받았을 때, 예, 대가를 못 받았을 때죠. 근데 대가만 우리가 받을 생각을 안 하면 그 사랑 그 자체는 정말 행복한 거죠. 마치 우리가 꽃한테 대가를 바라지 않듯이, 뭐 대가를 바라봐야 뭐 당연히 안 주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꽃한테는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꽃을 보면 항상 행복해지죠. 근데 우리는 꼭 이게 대가를 바래가지고 꼭 이 행복감이, 이 사랑한다는 행복감이 이 괴로움과 분노로 바뀌기도 하죠. 그래서 이게 이 대가를 바라지 않는 사랑, 이게 진정한 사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So loving others is the way to be happy for yourself. 문법적으로 보면요, 이 not but 용법 이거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죠. 예, it is not the flower. 뭐게 아니고 요거다. 이게 아니고 저거다. Not the flower. Flower가 아니고 너다. 뭐가? Who are happy. 요거는 아주 굉장히 잘 쓰는 표현이니까 but입니다. But. 예, not but. 그 다음에 처음 이 동사를 주어로 쓸 때 우리가 이 ing 이걸 동명사라고 합니다. 예, loving others. 다른 사람을 좋아한다는 것. 이걸 이제 주어로 명사 같이 쓸 때죠. 이 동명사를 앞에 쓰는 거, 요거 아주 굉장히 유용한 게 많습니다. 예. 뭐 playing baseball, baseball을 한다는 것은 is very good way다. To exercise. 뭐. 이 동명사를 수시로 동사를 주어로 명사로 쓸 때 동명사 그냥 부담 없이 ing 그냥 넣으면 됩니다. 예. 아주 굉장히 그 구어체에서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아, 사랑한다는 것. 예. When you feel happy looking at a flower, it is not the flower, but you who are happy. When you love someone, you are the one who becomes happy. Loving others is the way to be happy for yourself. 예. 행복하십시오. 오늘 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